중국에서 이 고가의 프리미엄 북한 담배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이름은 7.27. 북한 전문 매체 데일리 NK는 최근에 중국 랴오닝성 단둥, 선양 등에서 북한산 7.27 담배가 한 보루에 500위안, 약 96,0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일반적인 중국산 담배는 80에서 120위안, 약 15,150원에서 22,720원이라고 합니다. 6배 정도가 되는 거죠. 북한에서 들어온 7.27 담배가 여기 중국 담배보다 몇 배나 비싼데도 아주 잘 팔리고 있다며 7.27 담배가 김정은이 피우는 담배로 소문이 자자해서 돈 있는 사람들이 호기심 때문에라도 사서 피운다고 전하고 있는 겁니다. 7.27 같은 고급 담배는 일부러 부탁해야 겨우 들여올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밀무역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유입되고 있다라고 전합니다. 북한에서도 옅은 회색의 7.27 담배는 고급 담배로 분류가 되며 일반 주민들은 명절 같은 특별한 날에도 구하기가 어렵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7.27 날짜는 한국전쟁 정전협정 체결일인 7월 27일을 뜻하는데 북한은 이날을 전승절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매년 기념을 하고 있는데 담배 이름이 그래서 7.27, 북한의 전승절을 말하는 담배 이름입니다.